안녕하세요. 내 사주 내가 보는 공부를 하는 심윤의 명리학당입니다. 오늘도 십천간과 십이지지, 상과 수의 의미적 해석을 통해서 통변의 의미를 확장하고 상호관계를 이해하는 그 여섯 번째 시간 천간 기토를 공부하는 시간입니다. 오늘도 기토의 상과 수의 개념을 통해서 사주 통변의 역량을 넓히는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천간의 기토는 오행으로 음토에 속하고 상수로는 10을 쓰며 변화에도 토가 되고 계절로는 여름의 끝에서 가을로 가는 개화의 계절이고 기토의 운동은 결실을 위한 금운동을 합니다. 이러한 각각의 의미들을 해석해보면 오행으로 토를 나타내는 가색 중에 기토는 색에 해당되며 이것은 거두어들이는 음적인 활동을 의미하고 실속과 생산성을 추구하는 토입니다. 상수로 기토는 10토가 되는데요. 10은 오행순환에서 에너지 수위가 0이 되는 상태의 절대 중화의 상태로 양의 확산을 음의 수렴으로 전환하는 전환점으로 양을 음으로 전환하는 위치를 말합니다. 기토의 변화는 기토는 대대하는 갑목과 음양의 합을 하여 토가 되는데요. 기토는 이렇게 오행과 변화가 모두 토가 되는 것은 불편부당한 오행순환의 중재적 역할을 의미한다고 하겠습니다. 계절로는 무토가 화의 확산을 한정하고 조절하는 장화라면은 기토는 여름의 끝에서 가을로 전환하는 개화의 계절입니다. 기토의 운동성은 금운동을 하는데요. 이것은 새로운 DNA를 작성한 정화의 운동을 갈무리하여서 양의 확산을 음의 수렴과 결실로 전환하는 금운동인 것입니다.
기토의 물상을 해석해보면 기토는 기름진 땅으로 문전옥답의 물상으로 실리적이고 필요한 것을 골라서 심는 선택성과 부동산의 의미, 그리고 기르고 육성하는 교육과 안정성의 의미로 그 해석을 확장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기토와 관련된 여러가지 개념들을 통해서 기토의 특성을 실속, 생산성, 절대중화, 전환, 불편부당함, 문전옥답, 부동산, 교육 등으로 그 의미를 확장해 보았고, 기토는 대대하는 갑목과 결합하여도 변함없이 토의 입장을 고수하는 것은 오행순환에서 불편부당해야 되는 절대 중재자로서의 관계성을 이해하였습니다. 계절의 위치와 운동성에서도 기토는 여름을 갈무리하여 가을로 가고 양의 확산을 음으로 수렴하여 순환을 연결하는 활동을 하는 것을 이해하였습니다. 이렇게 각각의 개념이 가지는 의미를 확장하고 상호관계를 이해하는 공부를 통해서 사주 통변의 역량을 확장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 천간 7번째 경금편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